나나나나. 나 어때? 나 유튜버 같지 않아? <laughs> 핸드폰으로 하는 것보다.
언니 먼저 가 있을래? 나 씨유에서 그 약 혹시 안에 의무실 있으려나?
어? 몰라?
약 사갈까? 아, 일단 의무실 가야겠다.
배 아파? 줄이긴 줄이야 이게? 팬다월드 마감되겠네.
오분마다 들어갈 수 있어서 빡세진 걸로 알고 있네. 내가 봤을 때 그때 우리가 가기로 정했던 그날 갔어야 되는 것 같아. 그날 비 온다 온다.
아니, 난 일요일은 많이 안 올 줄 알았지.
그러게. 다들 놀고자 하는 의지가 다들 강하고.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, 이게 말이 돼?
네. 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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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 잠깐만. 그게 아니라
어, 새로 고침해. 구십구 분이요?
예약 마감이래.
예약 가능이네. 가능 맞네.
마감, 이거 마감이라고.
아니, 여기 맞네.
슈팅포스트 할 거야?
아니야, 뭐 아무거나. <laughs> 일단 해. 일단 해.
없어. 이용 완료 후 같은 그룹은 같은 그룹은 안 되나 봐.
어, 다른 그룹 해.
여기 지나다니는 길이어서.
아, 네네네네.
아, 네.
죄송합니다.
아, 같은 그룹은 이용 완료 후 신청할 수 있대. 뭔 소리야 이게?
모르겠어. 다른, 다른 그룹을 해봐.
하나만. 내가 계속 멀리 있는 거 하고 있는데.
일단 이 안에 들어가서, 야야야야야, 이거 엄청 귀엽지 않냐?
어, 이거 팝콘통이다. 저 사람 지- 집에 있는 거 갖고 왔나 보다.
아, 저 사람들 뛰어가는데? 우리 일단 이거 구경할래? 어차피 너 계속 옆에서 그거 하고 있어야 되잖아.
같은 그룹은 이용 완료 후 신청할 수 있... 그러니까 이게 이걸 한번 인터넷에 찾아볼게 내가.
아, 이런 걸 알아봤어야 되는데. 오메, 이건 뭐냐? 야, 이 베개는 진짜 유용하지 않아? 이만 삼천 원. 아니, 근데 진짜 말랑말랑해.
오메, 이건 뭐냐? 이것 봐, 엄청 거대한 오빌러야. 야, 나 추우면은 이거 하면 되겠다.
근데 나 막 엄청나게 춥진 않아서 그래.
얼마일까? 얼마예요? 삼만 칠천 원밖에 안 해.
뭐야.
와, 여기 차에 넣어놓는 인형도 있어. 아니, 빨리 그것 좀 해봐.
내가 알아봤어.
두 시까지 아무것도 못하는 게 맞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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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야, 야. 젤리도 있다고. <laughs> 이거 하나 사고 싶네. 만 칠천 원!
내일 또 출근해야 될 텐데. A그룹이면 안 돼.
다 A그룹이야? 그랜드 스테이지는 <laughs> 계열밖에.
<laughs> 계속 열려있어.
다 A그룹이야?
우린 판다월드 때문에 판다는 근데 선택 안 하면 못 볼 수도 있으니까.
그럼 우리 판다만 선택한 거네?
아이언맨. 아이언맨.
예, 예. 귀엽네. 아무데나 타.
보관함 밑에 있는 가방 안전을 이유로 위로 올려드리겠습니다.
안전벨트 어딨어?
나가실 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, 뒤로 간다.
네, 승객 여러분께 안전한 탑승을 위해서 이 차적으로 안전벨트 안전을 확인드리겠습니다.
야.
이게 약간 준 레디 동작인 것 같아. 간다. <laughs> 이제 간다.
오. 아니, 근데 그렇게 빠르진 않다.
그러게.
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나.
일용 완료하면 또 예약할 수 있다 그랬어.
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.
해피 해피 해피랜드.
십구 분 남았대.
아, 온통 판다야. 근데 나 그거 봤는데 관람 시간 총 오 분이래.
이게 입장할 때가 되면 큐알코드가 나오나 보다, 그치?
아,
큐알코드를 보여달라는데 큐알코드가 없어.
아, 그럼 우리 여기나 구경하자.
아니, 다 풀어, 다. 쓰고.
당근?
아, 너무 작다.
야, 근데 이거 귀여운 포인트. 지퍼도 이거임.
근데 가방이 삼만 사천 원이면 괜찮다.
어디서 멜 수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거.
애, 나중에 애기 낳으면 애기 주면 되잖아.
아니, 이걸 멜 쯤이면. 푸바오.
신났다, 신났다. 나도 그랬지, 처음 볼 때.
아니, 죽은 거 아니지?
진짜 친근하게 잔다. 아, 왜냐면
딱 얼굴이 안 나와.
그러게, 일부러 그렇게 먹나 보지.
스트레스 받을까 봐?
아니, 알았어, 자기가. 숙면된 게 아닐까?
아, <laughs> 푸바오 많이 보지도 못했는데.
쟤 푸바오래?
푸바오.
푸바오 맞대?
응.
근데 진짜 작다, 러, 걔, 쟤에 비하면.
그러니까 애기자.
동영상 찍는 거야?
이제 나도 티익스프레스 타본 사람 됐다.
나 다음에 타면 손들 수 있을 것 같아. 이번엔 눈 뜨고 탔거든.
나도 눈 뜨고 탔어.
진짜?
어. 아니, 나는 눈을, 아니, 처음에 나는 눈 감는 게 더 무서워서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.
나 처음에 눈, 눈 찔끔 감고 탔는데? 아, 보려고?
어. 근데 그게 내려가는 중간에 눈이 감겼어, 자꾸.
아.
아니, 아까 그 영상으로 봤을 때 삼 분 같지가 않아.
그치. 나도 그래서 내가, 나, 난 내가 딴 거 생각한 줄 알았어.
어, 여기는 엄청 이런 것도 있어. 또. 어, 여기 그거 파나?
안 팔 것 같아.
근데 나 엄청 즐거워 보이게 나왔다.
그치. 저기 가서 좀 쉴래, 언니?
아, 그러자. 어, 딱 자리가 있네.
거기 추로스는 좀 맛있어.
원래? 그러면은 오리지널, 어, 엄마야. 오리지널 스틱 하나랑요.
아, 아몬드 먹을까?
그러면 그래? 아몬드.
아몬드 크림 치즈 스틱 하나 주세요. 됐어. 다음에는 저 컵추 먹어, 언니?
아, 돈이 없다유.
내가 들어줄게.
그냥 여기 서 있는 사람들은 뭐야?
에버랜드는 커서 좋은 것 같아.
맞아.
그치? 롯데월드는 좀 좁아가지고.
볼 게 많아. 마지막 기회야. 피카츄 팝콘 살 거야? <laughs> 와, 저기 호박 옷 입은 애 있다.
안 사들고. 아니야, 이제 없나 봐. 저렇게 들고 다니네.
피카츄 팝콘? 아, 없나? 계속 창고에 계속 많이 많이 넣어놓으면 되잖아.
그러게. 내일 또 팔 것도 남겨놔야 될 듯. 나 아까 있, 있으니까 부족하지 않을 것 같은데.
아니, 뭐 거의 그냥 한 달 단위로 쌓아놓으면 되지 않아?
그러니까.
품절이라 써있어?
품절이라 써있어. 이렇게 수량을 정해놓고 파나 봐, 그냥.
음.